할렐루야. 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어, 우리 그 역사와 또 우리 개인의 운명을 그 가르는 기준이라고 하면 어, 사실 가장 어, 근본적인 것이 있다고 그러면 그것은 선과 악일 것입니다. 어, 선과 악. 사실 역사 내내 우리 개인의 삶과 그리고 역사 내내 치러지는 수많은 그런 그, 어, 전쟁들, 그 전쟁들의 양상은 사실은 그 본질적인 그 밑바닥에 그, 어, 근원적인 전쟁이라고 하면 그것은 선과 악의 전쟁이라고 할 수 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 처음 천지를 창조하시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사실 그, 그 주님이 만드신 완전한 그, 아, 천지 창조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이렇게, 아, 온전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신 그 압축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이 에덴 동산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사랑이 또 창조하신 하나님의 본심이 그대로 오롯이 드러나 있는 곳. 그래서 그것을 행복의 동산이다. 이렇게 우리 그 이름 지은 에덴 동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에덴 동산 안에 압축적으로 그 허락되어진 하나님의 모든 복, 하나님의 그 선하신 그 모든 복을 아, 누리는, 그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를 가름하는 딱 기준선이 하나 그 에덴 동산 중앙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약속의 그 기념으로 이렇게 지정해 놓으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즉 선악을 아는 지식을 그 가름하는 그 선악과라고 보통 알려 있는 선악과 나무가 거기 중앙에 있었습니다. 사실 그 선과 악을 아는 지식이라 이렇게 말할 때 실상 뭐가 선이냐 뭐가 아니냐 악이냐라고 하는 얘기는 사실 가장 그 이 모든 역사를 가름하는 그런 그 중심이고 핵심 주제가 되기 때문에 이건 뭐 지금 굉장한 논쟁이 많은 얘기죠. 누구도 정의 내릴 수 없고 사실 한마디로 말하면 선과 악을 어, 말하실 수 있고 알 수 있는 지식은 사실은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어, 우선 먼저 사실 선과 악이라고 하는 이런 대립구도를 생각하기 전에 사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창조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만물, 존재하는 모든 존재의 세계 안에는 사실 하나님 그분의 성품이 그대로 드러나 있으니까 사실 선 말고 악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없죠. 하나님 안에는 오직 선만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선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모르면 참선을, 진정한 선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뭐 선이라고 말하는 우리가 선과 악이라고 말하는 수많은 논쟁들, 또 각기의 주장들은 각기 상대적인 자기 입장에서의 자기 기준에서의 얘기일 뿐이지 절대적인 기준을 가진 선, 이것은 사실 하나님밖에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이 하나님은 악이 없으시며 그분에게는 어둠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다시 거듭 확인하는 것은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세세에 그분에게 있으리로다. 사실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죠. 전지전능하시고 그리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시편 백삼십육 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 자체이시고요. 선이라는 말을 할 때는 악이 섞이지 않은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오직 선하시며 그분의 선은 영원하십니다. 그분이 영원한 것처럼. 그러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도 온갖 좋은 것, 우리가 선이라고 말하는 것을 달리 말하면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 사실 그, 아, 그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도 어, 만물이 우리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모든 선의 기본, 근원, 그리고 기준, 그 모든 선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그 모든 것이 그가 없이는, 선하신 하나님이 없이는 지어진 게 없기 때문에 원래 창조된 원형은 다 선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을 떠난, 즉 그 선을 빛이라고 한다면 빛을 떠난 어두움을, 하나님 떠난 세상을 향해서 어둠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가장 완전한 선이신 바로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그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그 진리의 빛을 비추고 선을 드러내시는데 세상의 어둠, 선을 본 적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기에 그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더군다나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빛 대신, 즉 선의 근원 되시는 참선이신 아버지께로 가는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바로 오직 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빛이신 질, 선하신 진리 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진리도 알 수 없고 생명도 얻을 수 없고 길을 찾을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참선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 진리, 생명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에덴 동산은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어, 그 어, 하나님의 선을 그대로 나타내신 바로 그 자, 완전한 모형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 선하신 형상을 입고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첫사람 원형의 그 사람 아담은 사실 악을 모르는 거죠. 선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이 존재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쏙 빼다 닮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영이신, 선한 영이신 하나님을 닮아 영적 존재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서 지, 정, 의, 하나님의 인격, 알고 그리고 생, 어, 느끼고 그리고 또 의지를 가지고 선택하고 하는 이러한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성품을, 선을 아, 우리가 그 알고 그리고 선을 느끼며 그리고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게 첫사람 아담, 즉 아담이란 사람이란 뜻이니까요. 예, 그래서 주님이 처음에 원형은 모든 게 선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창조주가 선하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은 모든 것이 선합니다. 시편 팔 편 일 절 이하에 이렇게 아름답게 선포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우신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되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게 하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우신지요, 어찌 그리 선하신지요. 그런 말씀이죠. 네. 어, 주님은 선하시며 하나님이 선이시며 그리고 그분이 지으신 모든 것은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모든 생각을 담아 지어놓으셨기 때문에 모든 게 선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이었던 창조의 꽃이었던 인간, 우리도 하나님을 쏙 빼다 닮은 우리도 악을 모르는 선 자체였습니다. 그 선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었고 우리의 행복이었고 우리의 기쁨이었어요. 에베소 일 장 삼 절은 이렇게 또 선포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즉 하나님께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완벽한 선, 완전한 선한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처음 첫사람 완전한 원형이었던 하나님의 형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지으신 그 에덴 동산, 모든 하나님의 선함을 그대로 그 영광을 드러냈던 첫 행복의 동산 에덴에서 완벽한 선을 이루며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고 그리고 주님의 그 축복을 아, 그리고 향유하는 그런 아름다운 복을 주시면서 거기에 딱 한 가지, 한 가지 계명을 딱 한 가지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의 모든 하나님이 아름답고 선하게 지은 모든 것을 그 하나님의 그 선한 형상을 가진 네가 마음껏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게 섬기고 가꾸라 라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주신 이 모든 것을 딱 한 가지 금령에 딱 주님께서 조건을 걸어 놓으셨는데 동산 중앙에 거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가 거기 있습니다. 그 선악과라고 할 수 있는 이것, 이것을 주님이 동산 중앙에다 한 나무를 약속 지정해 놓으시고 주님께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리는 선, 하나님의 주신 모든 것, 즉 하나님의 선한 모든 것을 누리는 단 한 가지 선이 뭐냐? 그것은 첫째는 그 선악과 나무에 금령을 주신 그 금령에 선악과 나무를 먹지 말아라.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열매를 따지 말아라. 즉 그 말은 첫 번째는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그것을 어떻게? 자발적 사랑으로, 자유의지로. 그러니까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여기다 두신 다음 선악을 아는 지식은, 그것은 사실 선을 아는 지식은 이미 원형 안에 우리에게 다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악을 알게 되는 이 자체가 비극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열매는 절대 손대지 말아라. 왜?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요. 사실 주님께서 선택의 능력, 자유의지라고 하면 선택의 능력이죠. 내가 기꺼이 자발적인 결정으로 선택하는데, 사실 그것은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아, 가릴 선, 택할 택자, 그 취할 택자가 아니라 사실은 선할 선, 선을 택하는 능력을 주신 거죠. 택하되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인 사랑으로 즐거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함으로 그분을 그분답게 존경하고 경배하고, 그리고 그를 경외하기에 즐겁게 주님이 나를 위하여 선함으로 주신, 사랑으로 주신 그 계명을 기쁘고 즐겁게 순종함으로 하나님도 영광스러우시고 나는 가장 행복하고, 이 단 하나의 완벽한 계명을 주신 것이 바로 선악과 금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모든 선을 누리는 유일한 길은 악을 모르는 거예요. 그 악을 모른다는 말은 바로 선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나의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너무 지극히 당연한 건데요. 여기다 위험하게도 사랑의 자유의 선택을 주신 거예요. 자유의지를 주신 거죠. 왜냐하면 그게 사랑으로 되어져야 바로 순종하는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완전한 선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자유의지의 선택이에요. 선할 선자, 택할 택자 해서 선을 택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순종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에덴을 누리는 유일한 조건이었습니다. 이거 하나, 이건데 이걸 만약 범죄를 하면 그 말은 선악과 범죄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계명을, 금령을 어긴다는 말은 첫째는 하나님을 반역하겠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되겠다는 거예요. 내 멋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겁니다. 하지 말라 하는 것을 하는 결정을 내가 자유의 선택, 오늘날 우리가 선택이라고 말하는 내가 취사 선택해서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싫으면 싫고 내가 좋으면 좋고 이렇게 선택하는 걸 우리는 흔히 선택이라고 그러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선택은 하나님의 완벽한 선이신 하나님을, 모든 선의 근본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고 사랑으로 기꺼이 선택하여 주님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악이라고 하는 건 뭐냐? 복잡할 거 없습니다. 모든 선의 근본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떠나는 게 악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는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는 게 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는 모든 게 죄다. 우리 양심이 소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잖아요. 진리를 떠난 거짓이 악이에요. 그리고 정의를 떠난 불의가 악이에요. 경건을 떠난 불경건이 악이고요. 사랑을 떠난 증오가 악이에요. 빛을 떠난 어둠이 악인 거죠. 예, 선을 떠난 게 악이에요. 이 선과 악, 이것을 대조해 보이심으로 이제 우리는 악을 취하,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아니고요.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자유, 의지는 하나님 모든 선의 근본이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를 경외하고 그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걸 떠난 모든 게 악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행치 않는 모든 게 죄악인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선악을 아는 지식을, 지식을 가르치는 바로 즉 악을 알게 되는 건 선을 떠났다는 말입니다. 비극적이게도 우리는 선을 잃어버리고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 비극에 빠진 우리에게 주님은 오직 다시 돌아가야 할 그 복음으로 우리에게 초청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에요. 계명의 첫째 되는 계명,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건 우리 존재 악으로 빠진 우리 죄된 존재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길만이 바로 우리의 깨어진 원형을 회복하고 진정한 참 악을 미워하고 악을 배척하고 악에 저항하고 그리고 오직 선만을 선택하는 진정한 선택, 그것을 우리에게 가능케 해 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생생한 복음입니다. 할렐루야.